요즘 전기요금, 가스요금 고지서 받아보면 깜짝 놀라신 분들 많으시죠? 작년보다 분명히 아끼고 쓴 것 같은데 요금은 오히려 늘어 있습니다. 특히 고령층 가구는 여름엔 냉방비, 겨울엔 난방비 부담이 커서 한 달 공공요금만 수십만 원이 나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알고 계셨나요? 일정 조건을 충족하면 정부가 전기·가스요금을 깎아주는 요금 감면 제도가 있다는 사실을요. 문제는 이 제도가 신청 시기를 놓치면 혜택이 절반으로 줄거나 다음 해로 밀린다는 겁니다. 오늘은 이 감면 혜택을 제대로 받기 위한 타이밍과 핵심 포인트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사례를 하나 보겠습니다. 칠십 세 이 씨는 작년 여름 전기요금이 유난히 많이 나와서 뒤늦게 감면 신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신청 시점이 이미 분기 마지막 달이라 그 달만 감면되고 이전 달은 소급이 안 됐습니다. 결과적으로 받을 수 있었던 금액의 절반을 놓친 셈이죠. 전기요금 감면은 신청한 날이 포함된 다음 달부터 적용되기 때문에 타이밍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 다른 사례입니다. 육십 대 부부 김 씨는 기초연금을 받고 있지만 가스요금 감면 신청은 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기초연금 수급자는 자동으로 감면된다고 들었다는 잘못된 정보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는 자동 감면이 아닙니다. 반드시 도시가스사나 한국전력 고객센터를 통해 본인 신청을 해야 적용됩니다. 그제서야 뒤늦게 신청했지만 이미 겨울철 난방비가 폭등한 뒤였죠. 이 제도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한국전력공사의 전기요금 복지할인, 또 하나는 각 지역 도시가스사의 가스요금 사회적 배려 대상자 감면입니다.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장애인, 독립유공자, 국가유공자, 다자녀 가구 등으로 정해져 있지만 고령층 중에서도 기초연금이나 생계급여를 받는 분들은 대부분 해당됩니다. 전기요금 감면은 월 평균 일만 원 안팎, 가스요금 감면은 계절에 따라 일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까지 절약됩니다. 하지만 신청이 늦으면 적용 시점이 다음 달부터라 실제 혜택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십이월에 신청하면 그해 겨울철 요금엔 반영되지 않고 다음 해 일월 고지서부터 적용되는 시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 겨울이 시작되기 전이 바로 감면 신청의 황금 타이밍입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주소지와 고지서 명의가 같아야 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어르신들 중에는 전기나 가스 명의가 자녀 이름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 아무리 본인이 수급자라 해도 자동 감면이 불가능합니다. 반드시 고지서 명의를 본인 명의로 변경한 후 신청해야 합니다. 변경은 간단합니다. 주민등록등본과 신분증만 있으면 가까운 한전지사나 가스사 고객센터에서 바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감면 신청은 일 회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 년마다 재확인 절차가 있어 만료 전에 갱신하지 않으면 자동 해지됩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몰라서 왜 갑자기 요금이 늘었지? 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본인이 해당 대상자라면 신청 시점과 갱신 시점을 꼭 메모해 두세요. 지금까지는 제도와 타이밍의 중요성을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 다음에서는 실제로 신청하는 방법, 필요한 서류, 그리고 한 번의 신청으로 전기와 가스를 동시에 감면받는 통합 절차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올해 새로 추가된 감면 대상과 감면액을 극대화하는 노하우도 이어서 정리해드릴게요. 앞에서 전기와 가스요금 감면 제도의 핵심은 신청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번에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신청해야 하고 어떤 서류를 준비해야 하며 한 번에 두 가지 감면을 동시에 받는 실질적인 절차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전기요금 복지할인 신청 방법부터 볼까요? 한국전력 고객센터에 직접 방문하거나 전화, 그리고 한전 사이버지점 홈페이지에서도 가능합니다. 가장 빠른 방법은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전기요금 복지할인 통합 신청을 하는 겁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기초연금 수급자는 신분증과 수급자 증명서만 있으면 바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때 유의할 점은 반드시 전기요금 청구서 명의가 본인 이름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아직 자녀 명의로 되어 있다면 명의 변경부터 하셔야 합니다. 주민센터에서 한전 명의 변경 신청서를 함께 제출하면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죠. 신청이 완료되면 다음 달 고지서부터 할인 적용이 시작됩니다. 일반적으로 매월 일 일부터 말일까지 신청하면 그 다음 달 청구분부터 감면이 적용되고 소급 적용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늦어도 난방비가 오르기 전인 십일월 말 이전에는 신청을 마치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가스요금 감면입니다. 도시가스사의 고객센터를 통해 직접 신청할 수도 있고 주민센터에서도 사회적 배려 대상자 요금 감면 통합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준비 서류는 전기 감면과 동일하게 신분증, 수급자 증명서, 그리고 가스요금 청구서입니다. 마찬가지로 명의가 자녀로 되어 있다면 감면이 불가하므로 명의 변경 절차를 같이 진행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지역가스사는 현장 접수 후 삼십사 주 안에 할인 적용이 시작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이 있습니다. 전기와 가스 감면을 따로 신청하지 말고 복지요금 통합 신청서 한 장으로 동시에 접수하세요. 주민센터에서 에너지 복지 통합 신청을 하면 한 번에 전기, 가스, 수도까지 연동됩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몰라서 각각 따로 신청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서류를 두 번 내면 처리 기간이 길어지고 감면 시점이 한 달씩 밀리기도 하죠. 통합 신청 한 번이면 훨씬 효율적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갱신 주기입니다. 전기요금 감면은 이 년, 가스요금은 십이 년마다 재확인 절차를 거칩니다. 재신청을 깜빡하면 자동으로 해지되고 다음 달부터는 일반 요금이 부과됩니다. 매년 시월에서 십이월 사이가 갱신 기간인 경우가 많으니 주민센터나 한전에 전화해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문자가 오지 않는 경우도 많으므로 스스로 체크해야 합니다. 그리고 감면을 신청한 뒤엔 꼭 고지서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복지 할인이나 사회적 배려 대상자 감면이라는 문구가 표시되어 있으면 정상 적용 중입니다. 간혹 시스템 오류로 누락되는 경우가 있으니 감면 표시가 없으면 즉시 문의해야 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전기요금과 가스요금을 둘 다 감면받으면 얼마나 절약되나요? 계절에 따라 다르지만 평균적으로 전기는 월 만 원 안팎, 가스는 겨울철 기준으로 월 이만 원 이상 절약됩니다. 일 년으로 보면 약 삼십만 원 가까운 금액이죠. 이 금액은 결코 적지 않습니다. 특히 혼자 사는 고령자나 연금 소득이 적은 분들에겐 체감 효과가 큽니다. 그리고 내년부터는 에너지 바우처 제도와 연계가 강화됩니다. 생계의료급여 수급자는 전기요금 감면 외에 바우처 포인트로 추가 지원을 받을 수 있는데 감면 신청을 해야 자동 연계가 됩니다. 즉, 감면을 신청하지 않으면 바우처 혜택도 누락됩니다. 이 부분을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결국 핵심은 내가 자격이 되는지 확인하고 지금 바로 신청하는 것입니다. 늦으면 겨울철 요금엔 반영되지 않고 내년으로 넘어가 버립니다. 지금 십일월, 바로 이 시기가 절호의 기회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감면 신청을 하셨나요? 아니면 아직 고민 중이신가요? 댓글로 현재 상황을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전기가스 감면 외에도 올해 새로 추가된 에너지복지지원금의 실질적 수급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